안녕하십니까, 한시입니다. 자, 오늘은요 얼티밋 스쿨 좀 게임 플레이를 해볼 건데요. 자, 오늘 소개해드릴 게임, 아, 게임이라네. 아, 캐릭터는요 바로 바로바로 토라입니다.
開廷の時間だ。
직업은 변호사고요. 자, 요렇게 좀 생겼고요. 자, 그럼 간단하게 오 대 오 플레이를 하면서 플레이 진행을 해보겠습니다. 매칭 했고요. 오 대 오, 오 대 오. 자, 토라 선택해주고요.
開廷の時間だ。開廷の時間だ。
스킨은 총 세 가지, 아, 두 가지입니다.
開廷の時間だ。
자, 준비를 안 하네요. 얼른 해라, 얼른, 얼른. 자, 모두 준비 완료됐고 매칭까지 완료된 상태입니다. 자, 그러면 오 대 오 플레이 진행은 됐고요. 와, 상대팀은 지금 보니까 와, 처음 보는 캐릭터하고 스킨이 와, 장난 아니네요. 자, 게임 시작됐습니다.
欢迎来到学园竞技场，和对方的老师同学们切磋一下吧。
자,
请开始你的表演。
자, 스킬은 세 가지 있고요. 기본 공격, 그리고
君、法律ギリギリのところまで来てるな。
스킬. 아우,
黙った方が賢明だぜ。 何を言っても 不利な証言になるぞ。
어우, 이거, 이거, 어, 불리한데? 아니, 거미 뭐 하는 거야, 뒤에서.
防御塔に敵襲あり。
뒤에서 와줘야지.
えい。
えい。
防御塔に敵襲あり。
자, 스킬 두 번째. 자, 토라의 특성은 외견상으로는 변호사 그리고 호랑이인데요.
防御塔に敵襲あり。
보면은 이제 어, 피해주자.
防御塔に敵襲あり。防御塔に敵襲あり。推倒敌方防御塔。
ダメージ知らんな。
防御塔に敵襲あり。
일단은 역전재판이라고 이제 애니메이션이 있는데, 어, 그 부분에서 나오는 캐릭터하고 좀 어, 죽을 뻔했다.
滴血告捷。我方二破，好棒！
脳なしばかりでは問題は解決できない。
얼추
先に帰 らせてもらうぜ。
비슷하다고 보면 됩니다. 일단적으로는요. 자, 그리고 지금 필살기 각성을 배웠고요. 가끔 이제 이기아리라고 해서 좀 성우가 말할 때고 있는데요.
我方明星高能，
한번 좀 있으면 나올 거예요. 한번 보시면.
我方明星暴走，我方明星被终结。
はあ、ダメージ知らんな。
防御塔に敵襲あり。
意義あり。
봤죠? 이기아리. 네, 요런 겁니다. 그리고 자, 변호사만큼 이제 일 대일 링을 좀 만들어서 단독으로 이제 일 대일 상대하고 겨룰 수 있는 필살기고요.
この立証矛盾だらけだ。
이건 좀 웬만해서 잘 이용을 좀 컨트롤 좀 필요한 부분이 있습니다. 아, 지금 일 킬도 못해가지고
队友淘汰了敌人，
견제하는 것만 바빠가지고 지금.
防御塔に敵襲あり。
ダメージ知らんな。
敌人， 我 方二破，好棒！
아, 뭐 하는 거야? 이 팀 아무도 안 와?
能なしばかりでは問題は解決できない。先に帰らせてもらうぜ。
防御塔に敵襲あり。
아, 진짜 저 가운데는 좀 어떻게 해줬으면 좋겠는데 어떻게 혼자서 계속 막고 있는.
撤退，保存实力。队友被淘汰，防御塔に敵襲あり。
ダメージ知らんな。
그렇지, 그렇지.
队友淘汰了敌人。
좋아요.
防御塔に敵襲あり。队友被淘汰。
ダメージ知らんな。
얘 뭐야, 얘 뭐야.
防御塔に敵襲あり。
아, 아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이게 아닌데. 자, 어, 간신.
我方明星高能。队友淘汰了敌人。我方明星暴走。
자, 올드마이트하고 일 대일 한번.
ダメージ
아, 일 대일. 이겼다.
防御塔に敵襲あり。哎呀，我方管理塔被推倒。
아, 아, 참. 일 킬도 못했는데 죽어버렸네.
队友淘汰了敌人。
자, 그래도 저희 팀이 좀 꽤 잘하고 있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십이 대 사면은 그래도 나쁘지 않은
我方明星究极进化。
결과입니다. 지금 현재적으로는요.
無罪を主張する。
我方二破，好棒！
推倒敌方防御塔，推倒敌方防御塔。我方明星高能，
防御塔に敵襲あり。
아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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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队友淘汰了敌人。
가라. 그렇. 에이, 내 거 먹었.
哎呀，我方防御塔被推倒，
내 건데 정말.
我方明星暴走，
防御塔に敵襲あり。
我方防御塔被推倒，
이 대 이 대 일, 이 대 일, 이 대 일입니다. 이 대 일. 어, 도망쳐, 도망쳐, 도망쳐.
能なしばかりでは問題は解決できない。先に帰らせてもらうぜ。このトラ側はフェイクだ。リアルパワー反対。
我方明星究极进化，
その立証、矛盾だらけだ。
敌方明星被终结，
아니, 내 거, 내 건데 이거 다 정말. 아, 정말 다 내 거 다, 다 먹어버리네. 중요한 순간에 다 스틸 당해버리네요.
我方 明星究极进 化，
그동안 내가, 내가 다, 내가 다 데미지를 다 입혔는데.
防御塔 に敵襲あり。
자, 일단 승리는 확정됐고요.
弁護士は滑舌が命だ。
我方二破，好棒啊！
生麦、生米、生卵。
防御塔に敵襲あり。
여기에 가서, 아니, 넌 왜 따라오니?
我方明星被终结，
자, 올마이트.
你淘汰了对手，
와, 드디어 이렇게. 아, 정말 이게 얼마만인지.
队友淘汰了敌人，
또 어시로 뺏겼어.
ダメージ知らんな。
队友淘汰了敌人。
아니, 내 건데.
我方二破，好棒！
えい、その立証矛盾だらけだ。
我方三破，nice！
와, 어, 심한 지금 <laughs> 아홉 번째.
我 方五破，完美！
<laughs> 아니, 잠깐만. 거의 다 내, 와, 나 진짜. 자, 일단 복귀해주고요.
能なしばかりでは問 題は解決できない。
아니, 이게 뭐야.
先に帰らせてもらうぜ。
아, 결정적인 순간에 내가 다 했는데.
我方 明星被终结。
アタック基地。
자, 어택 기지. 기지 상대팀 기지 공격받고 있고요.
アリーナこそ俺のような有名弁護士にふさわしい。
이제 거의 이겼다고 보면 되네요.
我方 明星被终结，队友淘汰了敌人。
막판 치고 들어가가지고.
我方二破，好棒！
아, 난 왜 다 어시만 좀 해주지?
基地に敵襲あり。
队友被淘汰，
能なしばかりでは問題は解決できない。先に帰らせてもらうぜ。
자, 막판 라스트.
その立証矛盾だらけだ。
你淘汰了对手，
俺は弁護士だ。格闘ゲームをやる暇はない。
队友淘汰了敌人。我方二破，好棒！推倒敌方防御塔，
異議あり。はあ。
赢了，棒棒的！
자, 이겼습니다. 어, 정말 어심하다 끝났네요. 자, 이렇게 토라 플레이를 좀 해봤습니다. 플레이를 해봤고요. 자, 본격적으로 일 대일 모드로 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단, 간단하게 토라가 어떤 스킬이 있고 어떤 부분이 있는지요.
海底の時間だ。
일종의 얼티밋 스쿨의 역전재판 그 주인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.
欢迎来到学园竞技场，和对方的老师同学们切磋一 下吧。
자, 그러면 최대치로 맞춰놓고, 어, 이것도 맞출 수 있나? 아, 못 맞히네.
请开始你的表演。
자, 기본 공격, 그리고 스킬, 이제 뭐 이런 힘 비축을 위해서 뭐 보호막이나 이런 건 사용할 수 있고요.
この立証矛盾だらけだ。
그리고 또 일 대일 링 모드,
この立証矛盾だらけだ。その立証矛盾だらけだ。
뭐 이렇게 해서
その立証矛盾だらけだ。
이용할 수 있는. 아, 빠르다.
意義あり。ダメージ知らんな。
이기아리
意義あり。
어딨어 상대팀.
ダメージ知らんな。
防御塔に敵襲あり。
その立証矛盾だらけだ。
얼렐렐레.
ダメージ知らんな。
응? 뭐 대충 스킬은 이렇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일단적으로는요. 그래서 오늘은 좀 이렇게 토라 플레이를 좀 알아봤는데요. 정확한 거는 이제 한국에 출시가 돼 봐야 좀 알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기본적으로 저 같은 경우에는 좀 한, 하면서 지금 어시를 좀 많이 한 편이다 보니까 원래는 어시보다는 적을 해치우는 속도가, 아, 횟수가 좀 많아야 되거든요.
听写告捷，
이 캐릭터 같은 경우에는요.
ダメージ知らんな。
좀 이렇게 좀 간단하게 플레이를 해봤고요. 자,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서는 다른 캐릭터를 좀 한번 플레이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지금까지 한시였고요.
赢了，棒棒的！
다음 영상에서 또 재밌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이 좀 마음에 드셨다고 하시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말아주시고요. 지금까지 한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